합니다. 그래야 호흡을 쉬는 때도 있고 감정을 낼 수가 있는데 이 시는 이 형식이 자유분방해요. 그래서 연초에 일 년 전에 내가 할 수 있는 데서 할 수 있다 했는데 한 달, 한 달도 안 남겨놓고 한 삼 주 남겨놓고 이제는 리허설을 해야 되고 노래를 그 이제 불러야 된다 해서 시, 시를 한번 보내봐라 해가 시를 보니까 이거는 그냥 수필 같은 글이에요. 그럼 이 노래를 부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노래를 내가 이걸 확인해 보니까 부를 수가 없으니 이 자체를 더 임팩트를 주어가지고 딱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조를 맞추든지 아니면 시립에서 이걸 갖다 조율을 해서 달라 하니까 시립에서 알았다 이가 연락하니까 정말 성이 나는 거예요. 그게 이제 이 작가들의 고집입니다. 내 시에 글자 토 하나 건드리면 큰일 난다 해가지고 절대 불가래. 그래 절대 불가라고 연락 왔습니다. 그래서 제보고 좀 이거를 해가지고 그거 하면 안 되겠느냐. 이래서 삼 주 남았는데 원래요 저 전부 다 중신하다가 하다가 안 되면 짓다를 준다고 하다가 안 되면 앉아 제라도 이 노래를 지어야 될 판이에요. 저는 노래를 가사 이 시를 잘 짓습니다. 왜 잘 짓냐면 무대에서 가사가 막히면 즉흥으로 영 점 일 초 만에 가사를 만들어서 노래를 불러요.
음.
얼마나 그 위급합니까? 음악같이 잔인한 게 없어요. 음. 착착착착 타고 옵니다. 모노레일처럼. 그래서 노래가 가사가 틀리면 버벅거리 보면 큰일 난다 이게. 음. 그래서 잔인한 게 음악인데 음악은 시간예술이기 때문에 하다가 안 되면 이제 내가 이, 이걸 한다 했으니까 그거 하는데 첫째 조이수 이 우리 저 대표한테 이런 지금 관계 있으니까 우리나라에서 고치자 했을 적에 고칠 수 있고 일하자 하면 일하고 절하자 하면 절하는 인간성이 제일 좋은 우리나라에서 시인을 구해야 된다. 첫째 고집이 심하면 안 된다. 왜냐면 노래를 하려면 부분적으로 고치는 데 대해서 동의를 해야 돼요. 그래서 두 사람 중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도 좀 빼딱하대. 그 사람은 무조건 끄고 진짜 좋은 사람이 있대. 동원 참치에서 항상 후원하고 있는 동원그룹의 감조카 김동원 시인님이 인간성도 좋고 인품도 좋고 시상도 좋고 다 좋대요. 그래 그럼 지금 당장 만나자 번개팅 하니까 지금 멀리 있어가지고 내일 이제 만나가지고 했는데 그래서 이 시를 짓는데 얼마나 제가 잔인하게 굴었느냐.
오 일 만에 이 시를 따지라. 오 일 만에. 내가 오 일 만에 하면 한 칠 일 안 걸리겠나 이래서 오 일 딜리버리를 오, 일 로 줬어요. 그런데 내가 얘기를 했어요. 시라는 거는 일 년 시간 준다 해서 시가 나오는 게 아니다. 오 일 주면 충분하다.
음,
궁적통이라. 급하면 뭐든지 몽디 세 차리 두드려 맞아가 담만 뛰어넘는 놈이 없다고 오 일 만에 해라 해갖고 다섯 낙하에 거의 다섯 달에 보냈는데 집에 찾아갔어요.
음, 음, 음,
시가 너무 마음에 안 든다. 이래갖고 노래를 피엘이 안 온다 내가.
맞아요.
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예를 들자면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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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얘기했지. 속으로 성질이 좋아서 그렇지 속으로 이랬을 거예요.
어, 음,
그걸 잘 쓰면 니 쓰지 그거 내보고 왜 쓰라카는 아마 그런 정도까지 갔어요. 그런데 그 수모를 겪고 섰어요. 그런데 서다가 서다가 안 되니까 돌아볼 거 아닙니까? 이분이 막 비몽사몽간에 꿈꾸니 꿈이라 꿈깨니 꿈이라 꿈꾼 게 꿈인지 꿈깨인 것이 꿈인지 꿈에 살다 꿈에 가는 이것도 꿈, 꿈속에 미쳐버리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가지고 평상시에 이백 시인을 굉장히 존경하고 숭상했대요.
음,
아, 참. 이분이 나타났더래요. 이태백이. 그래서 그 영감을 얻어가지고 그 했는 것이 상사가입니다.
음.
얼마나 지고지순한 사랑을 했는지 이 사랑을 실화를 그 사랑을 못 이뤄가 자, 죽었습니다. 물에 빠져가. 그 실화를 바탕으로 하는 시가 상사가인데 이게, 이게 이분이 할 일을 내, 내가 얘기 때 예쁜 것
음.
음.
같다. 하세요.
예, 계속하세요. 네.
예, 이, 뭐 짧게 해야 됩니다.
예.
아니 아니
예, 좀, 예, 예,
예,
아니 아니
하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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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여 이제 명창님이 말씀하셔서 하기야 이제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명문은 급할 때 나오는 겁니다.
얘기해도 돼요. 뭐 바꾸나. 그래 그래.
이 세상에 위급해야 아름다움이 나오거든요. 느슨하면 어, 좋은 시가 나올 수는 있어요. 이 명작은 전부 다 급한.